저희 가족은 지금으로부터 한 11년 전에 저희 아내가 이 새로남을 처음 알게 됐어요. 어느 날 저희 아내가 이제 열심히 성경을 읽고 또 말씀을 연구하고 그리고 이 프로그램에 참여해서 원장님, 사모님을 그때 알게 됐어요. 그러면서 저도 그때까지 하나님을 알지 못했고 그러다가 이제 처음으로 저도 저희 아내를 따라서 기도를 열심히 했는데 그때 제 기도의 제목은 고집센 아내를 좀 바꿔달라. 이제 그게 그 당시 제 기도 제목이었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굉장히 이제 합리적으로 이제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저희 아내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보기엔 굉장히 불합리한 고집을 좀 많이 부리는 것 같았어요.
맞네.
근데 그래서 이제 하나님을 부르라라는 그 말씀을 듣고 제가 처음으로 하나님을 진심으로 불렀습니다. 그래서 제 기도 제목은 아내를 바꿔주세요 했는데 제가 그때 처음으로 하나님의 그 응답을 받았는데요. 그때 하나님의 응답은 제가 원하는 응답은 아니었어요. 하나님의 응답은 내 아내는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너는 내 말을 들어라 라는 그 응답을 제가 그때 처음으로 들었습니다.
음,
그래서 그 응답하시는 말씀을 듣고 의아했지만 어쨌건 순종하기로 마음을 먹고 제가 따르겠다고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 순종하고 아내는 하나님께 맡기고 그렇게 하고 나서 아내를 대했는데 사실은 굉장히 많은 사실 다툼이 있었는데 그 전까지 대부분의 부부처럼 그랬지만 그 고집센 아내가 갑자기 사르르 녹으면서 그 하지 않던 용서라고 그럴까요? 하여간 화해를 바로 극적으로 그날 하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그 경험을 한 이후로 이제 요령을 알게 됐으니까 그 다음부터는 부부 다툼이 있을 때마다 제 방법대로 설득하고 노력하고 하기보다는 하나님께 가서 기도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방법을 그게 뭐든지 간에 그 방법대로 하리라라고 마음을 먹고 기도를 해서 그 이후로 부부관계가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물론 다툴 때도 있고 하지만 다툼이 있으면 예전에는 해결할 방법이 보이지 않았지만 지금은 해결하는 방법을 알고 있어서 아내랑은 잘 살고 있습니다.
음,
그렇게 10년이 지났는데 그 사이에 이제 저희 딸이 이제 청소년기 이제 18살이 됐는데 이제 그 딸을 또 이제 키우다 보니까 또 하나의 고민이 생겼어요. 그게 이제 사춘기 아이. 근데 저희 딸은 사춘기로 큰 고민은 아닌데 사실은 한 초등학교 4학년 때부터 악기를 하느라고 정말 고생이 많았어요. 한 번도 제대로 쉬지도 못하고 저희가 이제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을 가르치려고 노력은 했지만 저희가 이제 강력하게 푸시를 해서 악기를 열심히 하고 좋은 학교를 가고 이제 그렇게 키우다 보니까 어느덧 이제 아이한테 하나님을 가르치는 걸 좀 등한시하게 되고, 저는 이제 일에 바쁘고 이제 아내는 힘들어하고, 10년 전에 저와 아내를 하나님께서 그 관계를 회복시켜 주셨듯이 이 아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어려움이나 이런 것들, 그리고 하나님을 만나는 그 순간이 이 아이의 10대 때 찾아올 수 있게 되기를 진심으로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항상 감사합니다.